이것도 어느 놈 이길까?
야, 때려 캐잖아요.
응, 때려 캐도 뭐.
건무도. 아, 이것도 이거.
응. 뒤에 쓸 때,
건무수.
뒤에 쓸 때 빨리 토끼라, 잉?
자꾸 X가 올라가는데? 자꾸 X가 올라가는데?
아, 그대로 해. 너무 올리지 마.
용감한 소도 살아남는 거 계속 이기네.
응. 도망가는데 도망 안 가고 그냥 가만히 서 있으니까 상대 소가 가뿌리고 가뿌리고 그래. <laughs> 그래 이긴다, 게 지금. 근데 오늘 또 이거 뭐 한번 이겨서 이거 하겠네. 흑돌이가 한번 이겼다.
사장님, 아까 내 폰 어디 놔놓고 온다. 전화 좀 한번 해봐. 전화. 전화 있어요?
응.
내 지금 폰 어디, 아까 커피 마시기 나누는 거. 010. 폰을 지금 어디 놔놓고 왔다니까? 010.